하나, 둘, 셋. 술과 밤이 있는 한 남녀 사이 친구는 없다.
그냥 애초에 남자로 봤던 친구는 술과 밤이 있으면 무조건.
음. 그랬던 적이 있나요?
어, 이거 나가도 되나요?
둘은 어떤 관계세요?
저희는 고이 때 같은 반이 돼서 친구하고 있는 사이입니다.
네, 그리고 동네에서 술 자주 먹는 그런 친구입니다.
어떻게 알게 된 관계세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같은 반이 돼서 친해진 사이인데요. 중학교 때부터 서로 이름은 알고 있었는데 같은 반 되고 난 뒤부터는 계속 쭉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취했을 때 상대방이 매력적으로 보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X.
없어요. 평상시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취했을 때보다. 아니, 왜냐면 되게 의리 있고 듬직한 스타일인데 술 먹을 때 막 이렇게 애- 막 텐션 올라갔을 때 보면 약간 거리감 들 때가 있죠.
아. 와, 취했을 때 오히려 진짜 별로인 거. 일단 제가 너무 취한 모습을 봤고 이게 얘 밑바닥이구나.
근데 막 시비를 건다거나 이런 성격은 또 아니어서 그냥 조용히 택시 타서 토하고 오만 원 드리고 이렇게 나온 거라서 저는 그래도 다른 진짜 진상들에 비해서는 제 주사가 낫지 않나.
근데 일단 술 취하면은 다른 남자들은 저를 좀 이렇게 챙겨주고 집에 데려다주고 대학 동기들도 막 잘 챙겨주는데.
그랬기 때문에 저희가 오래 간 거예요.
그쵸?
제가 막 이렇게 깨수끼를 부렸어 봐요. 그러면 취했을 때 이거 설레는 뭐야 매력적이 보이는 순간 yes로 바뀌었겠죠. 그렇죠?
잘했다.
네.
하나, 둘, 셋.
너는 섹시하다.
땡땡할 때 섹시하다. 와, 너무 어렵다.
제가 언제 섹시했나요? 저는 다이가 리더십을 보일 때 섹시한 것 같아요. 대부분 제가 항상 쫄병처럼 따라다녀가지고 이렇게 저를 이끄는 모습 좀 멋있지 않나.
저는 얘가 대외 활동 많이 한 게 섹시해 보인다 그래요. 저는 막 새로운 사람 만나고 이것저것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잘하더라고요, 되게.
외적으로는 제가 다이 얼굴에서 아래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서 눈이 그래서 외적으로는 모르겠네요.
둘, 셋.
술자리에서 유혹하는 나만의 방법이 있다. 하나, 둘, 셋. Yes. 여러 사람하고 있으면 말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 차수가 뒤로 갈수록 사람이 줄잖아요. 그때 이제 뭐 아이스크림이라도 사주러 가거나 넌지시 이렇게 뭐 물 같은 거 챙겨준다거나.
음... 그거구나, 남자의 여우짓.
네, 그런 거 좀.
저는 같이 술 먹는 자리보다는 따로 있을 때 카톡을 해서 내가 취한 걸 티를 낸다든지 뭐해?
아.
보고 싶다 막.
너무 더럽네요. 어. 저는 그냥 술자리에서든 어디서든 마음에 들면 그날 마음에 든 날에 다음 약속을 잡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술자리에서 꼬신다기보다는 술자리를 만들어요. 그냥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 오빠 저랑 밥 먹어요. 오빠 저랑 술 먹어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좀 무서워하지 않나요?
하나, 둘, 셋. 술과 밤이 있는 한 남녀 사이 친구는 없다.
Yes or no. 하나, 둘, 셋.
No.
Yes. 오. 이게 좀 사람마다 다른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은 아무리 취해도 괜찮죠.
네.
그냥 애초에 남자로 봤던 친구는 술과 밤이 있으면 무조건.
음. 그랬던 적이 있나요?
어, 이거 나가도 되나요?
<laughs> 최근에 친구였다가.
근데 원래 제가 마음이 있었고 밤과 술이 함께 했기 때문에 더 마음이 갔고 그랬죠.
네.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술은 결국 어쨌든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한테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기폭제 정도지, 진짜 마음이 없는 사람한테는 아무리 술 먹어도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술 먹고 끼부렸다면 제가 그 사람을 좋아했던 거예요. 정말 저랑 술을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laughs> 정말 단 한순간도 제가 멋있어 보였던 적이라든지 사귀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 번도 안 해보셨나요?
있었죠. 저희 스무 살 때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죠. 어떻게 된 거냐면 연락을 그때 좀 잘했죠. 술을 자주 먹었으니까.
네.
어느 순간 카톡하는 게 뭔가 둘 다 괜히 조심스럽고 욕이 왜 안 들어가지? 막 뭔가 그냥 그 느낌, 제가 느낌이 이상했어요.
음.
아니 왜, 우리 왜 이러지? 둘이 뭔가 이상했던 거지.
그런 관계인지는 몰랐고 그냥 저는 항상 다이를 좋게 생각해서.
저, 제가 착각한 건가요?
뭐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쌩까는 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 둘, 셋.
너와 나 땡땡만 아니면 사귈 수 있을 것 같다.
나 전부.
네. 뭐라고?
그러니까 이거지. 이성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아, 저도 지금 상태에서는 부자가 된다면 사귈 수 있을 것 같아요. 돈 엄청 많이 벌어서 막 저의 삼 대를 막 책임져 줄 수 있다 이러면 가능하죠.
아, 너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근데 뭐 외적이나 내적이나 다 너무 괜찮은데 너무 친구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박혀서 그런지.
넌 남들이 봐도 괜찮아.
음, 네.
근데 마음이 없잖아, 우리.
네, 마음이 없어요.
이러면은 절대 사귈 수 없죠. 결론은 뭐래도 못 사귄다.
네.
하나, 둘, 셋.
너랑 평생 술친구, 좋아하는 연예인과 밥 한
하나, 둘, 셋.
저 전자.
전자. 일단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없어요.
어...
아, 있다, 한 명. 공유.
아.
어, 잠깐만, 다시 한 번.
야, 한 번이야, 한 번. 나랑 평생이고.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전 그래도 전자.
전자. 둘 다 할 순 없나요? 밥 한 끼 먹어서 뭐예요? 뭐 내 거 아니면 만나서 뭐해.
음.
마음 편하게 너랑 먹는 게 낫지 뭐.
저는 십일 년 차 유애나인데 아이유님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도 다이랑 평생 친구하는 게 낫지 않나? 일 년에 열두 번씩 술 먹는 게 낫죠.
둘은 어떤 관계로 남고 싶으세요?
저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결혼은 안, 한, 안 하고 그냥 이 상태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음.
둘 중에 한 명이 결혼을 한다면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음, 만약에 남자친구 생기면 또 저 쌩까고 <laughs> 남자친구랑
제가 남자친구 생기면 연락을 안 하거든요.
음, 그래서 한 번도 연락 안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생긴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계속 지금처럼 유지하고, 지금까지는 비혼 중인데 사람 일은 또 모르니까.
결혼 안 할 거지? 우리 실버타운 가기로 했잖아.
아, 저희는 실버타운 다시 들어가서 맨날 낮수할 거예요.
Good.
Good.